재건축 재개발 오 년 재당첨 제한, 당신도 모르게 위반할 수 있습니다. 송파구, 강남구, 서초구, 용산구처럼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에서 재건축 재개발은 그야말로 치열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조합원 분양, 일반 분양에 당첨됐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오 년 동안 다른 투기과열 지역에서 분양을 받을 수 없다? 이 규정 하나로 향후 부동산 투자 기회를 아예 놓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도시정비법 제칠십이 조 제육 항, 즉 오 년 재당첨 제한 규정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부동산 실무자뿐 아니라 일반 투자자에게도 중요한 이슈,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도시정비법 제칠십이 조 제육 항, 어떤 내용인가요? 도시정비법 제칠십이 조 제육 항은 투기과열지구의 재건축, 재개발 정비사업에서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조합원 분양 또는 일반 분양을 받은 분양 대상자 및 그 세대에 속한 자는 분양 대상자 선정일, 조합원 분양분의 분양 대상자는 최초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부터 오 년 이내에는 다른 투기과열지구에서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할 수 없고 칠십삼 조 일 항 삼 회에 따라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다만 상속, 결혼, 이혼으로 조합원 자격을 취득한 경우에는 분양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 재개발에서 조합원 분양 또는 일반 분양을 받은 사람에 대해 일정 기간 제한을 두는 규정입니다. 핵심은 오 년 동안 다른 투기과열지구에서 다시 분양 신청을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분양 대상자 선정일 기준으로 오 년간 재당첨 제한, 조합원 분양자와 일반 분양 당첨자 모두 해당, 이 기간 중 다른 투기과열지구에서 분양 신청 시 현금 청산 대상, 다만 상속, 결혼, 이혼 등으로 조합원 자격을 새로 취득한 경우는 예외로 인정. 조합원 분양. 조합원 분양의 경우에는 선정일이 최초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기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송파구 잠실르엘 조합원이 잠실동 재건축 진행 중인 우성사차 조합원분을 인수한다고 해볼게요. 잠실르엘은 십팔 년 칠월 오일에 관리처분인가가 났으므로 이십삼 년 칠월 육일 이후에는 분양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성사차는 아직도 관리처분인가 단계가 아니니 우성사차 조합원분을 인수해서 분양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 분양.
일반 분양은 당첨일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송파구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일반 분양을 받고 잠실 우성사차 조합원 소유권 매수하여 분양 신청 가능한지 살펴볼게요. 네, 잠실 래미안 아파크는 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에 일반 분양 당첨 발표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 년 후인 이십구 년 십일월 일일 이후에 다른 분양 신청이 가능합니다. 우성사차의 조합원 소유권을 매수한다고 가정할게요. 우성사차는 늦어도 이십육 년에는 관리처분인가를 받는다고 하니 이 경우는 불가능하겠죠. 그럼 일반 분양을 신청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우성사차의 일반 분양이 이십구 년 십일월 일일 이후에 한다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시행일과 예외 규정, 경과 규정에 주목하세요. 이 규정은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사일 이후부터 시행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날짜를 기준으로 부동산을 취득한 시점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사일 이전에 취득한 부동산은 재당첨 제한 규정을 적용받지 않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다른 투기과열지구에서 조합원 분양 신청이 가능합니다. 투자자와 실거주자 모두 주의해야 할 부분? 이 규정은 단순히 투기 억제를 넘어서서 실수요자나 일반 투자자들에게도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실거주자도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네, 나는 단순히 실거주 목적으로 들어간 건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분양으로 당첨된 것도 재당첨 제한 대상입니다. 분양권을 취득한 순간부터 오 년간은 다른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조합원 자격을 얻을 수 없습니다. 매매로 이어질 경우도 체크하세요. 또한 재건축 조합원 자격을 상속, 결혼, 이혼으로 취득한 경우에는 예외가 적용되지만 단순 매매의 경우는 오 년 제한을 그대로 적용받습니다. 실수로라도 이를 간과하면 투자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실무자라면 꼭 숙지해야 할 핵심. 부동산 중개 실무에 종사하는 전문가로서 이 규정은 절대 놓쳐선 안 될 핵심 사항입니다. 특히 조합원 자격 여부, 분양 대상자 선정일, 그리고 과거 취득 시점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필수입니다. 마무리하며 지금 알고 있어야 손해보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도시정비법 제칠십이 조 제육 항은 재건축, 재개발 투자에 있어 매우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단순히 분양을 받는 순간의 기쁨에만 집중하기보다는 향후 오 년간의 전략까지 고려해 투자하셔야 합니다. 앞으로 투기과열지구에서 분양을 고려하실 때 꼭 이 규정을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놓치면 오 년, 알면 기회라는 말처럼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